너희는 가장 좋아하는 게 뭐야? 어, 난 말이야, 흉가 체험을 정말 좋아해. 미국 어느 주에 가든 어느 마을에 가든 하나쯤은 있잖아. 귀신 들렸다고 소문나서 아무도 살지 않고 버려진 흉가 말이야. 뭐, 누군가에겐 무섭고 이해 못할 취미겠지만 생각해봐. 공포가 어디서 시작된다고 생각해? 당신한텐 무서울지 모를 이 행위가 나에겐 정말 즐겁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공포라는 게 마음먹기에 따라 다 다른 거란 말이지. 매번 흉가 탐험을 준비할 때마다 약간 번거롭긴 하지만 그 번거로움 자체가 나한텐 또 다른 짜릿함을 느끼게 해주거든. 뭐 어쨌든 우리 동네에도 다른 유명한 흉가들 못지않은 귀신 들린 저택이 하나 있어. 캘드웰가라고 불리는 이 흉가는 소문에 따르면 캘드웰 씨로 추정되는 남자 귀신 한 명, 그의 부인으로 보이는 여자 귀신 한 명, 그리고 아기 귀신이 아직까지도 그 집에 있다고 하더라고. 뭐 슬프게도 사 년 전에 캘드웰 씨 가족이 자는 도중에 원인 모를 화재 때문에 가족 모두가 산채로 불에 타 죽었다고 하더라고. 어, 그래 맞아. 이천이십 년 유월 일일에 그들은 그렇게 고통에 몸부림치면서 타오르는 불꽃에 죽어간 거지. 근데 캘드웰 씨 집 자체는 화재의 피해를 그렇게 받지 않아서 아직까지 그 모습을 유지하고 있어. 근데 이 독특한 게 말이야. 캘드웰 부부한테는 수잔이라는 어린 딸도 있었는데 화재 이후에 잔해에서 수잔의 시체가 발견되지 않은 거야. 진짜 흉가에 너무 잘 어울리는 미스터리지 않니? 몇 달 전 밤이었어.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일일. 난 그 버려진 캘드웰가에 몰래 들어가기로 했어. 우리 동네에 이렇게 근사한 흉가가 있는데 내가 안 갈 수가 없잖아. 그 집에 들어갔을 때 뼛속까지 한기가 느껴졌어. 내가 거금을 들여서 구매한 이 고급 손전등조차 이 저택의 짙은 어둠을 간신히 뚫어낼 뿐이었지. 감히 이런 끔찍하고 멋진 곳에 누가 올 생각을 하겠어. 나 같은 용기 있는 사람들만 탐험할 수 있는 공간이란 게 느껴졌어. 난 나 혼자 벌벌 떨면서 먼지 쌓인 계단을 올라갔어. 위층에 캘드웰 씨 부부의 침실이 있었거든. 말도 마. 집이 얼마나 큰지 침실을 찾아서 집을 돌아다니는데 피곤하기까지 했어. 그리고 마침내 내가 위층에 도착했을 때 난 내 몸 전체가 얼어붙는 게 느껴졌어.
내가 그들의 침실에 다가가니까 오묘한 멜로디가, 어, 허밍 소리가 그들의 방에서 흘러나오고 있었어. 진짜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 미지의 존재, 이 짜릿함. 난 조심스럽게 방문으로 다가가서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안쪽을 들여다봤지. 거기엔 숯처럼 까맣게 탄 두 개의 형상들이 그을린 아기 침대를 둘러싸고 앉아 있었어. 그런데 갑자기 그들의 흥얼거림이 멈췄어. 그러자 아기 침대에서 갓난아기의 애틋한 울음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어. 그리고 그 울음소리는 점차 귀를 찌르는 소름 끼치는 소음으로 변했고, 그와 동시에 그 검은 존재들이 날 바라보면서 그들의 길고 삐쩍 마른 손가락을 활짝 펴고 나에게 달려왔어. 그 존재들은 무서운 속도로 날 에워싸며 빙빙 돌았고, 난 그 괴기스러운 검은 태풍 속에 잡혀버리고 만 거야. 난 진짜 숨을 쉴 수가 없었어. 그리고 곧 한 웃음소리가 차가운 공기를 뚫고 방 안에 퍼져갔지. 방 전체를 메아리치는 웃음소리였어. 바로 내 웃음소리. 숯처럼 까만 인간들이 빙빙 도는 걸 멈추고 뒤로 물러났지. 작은 아기 귀신은 조용해졌어. 그것들의 증오심이 한계를 넘어 넘쳐 흐르는 게 느껴졌어. 난, 난 정말 놀랐어. 켈드웰 씨 가족이 이 정도의 힘을 키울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하잖아. 아마 그들의 증오심이 그들의 힘의 원동력이겠지. 바로 나에 대한 증오심 말이야. <laughs> 난 그들의 분노를 담은 시선을 무시한 채로 그들의 사랑스러운 수잔의 최근 사진을 꺼냈어. 잡혀있고 묶여있고 더러워진 그녀의 모습. 사 년간 그 어떤 빛도 보지 못해서 시력을 잃어버린 수잔의 그 모습을 말이야. 아, 걱정 마세요, 켈드웰 씨. 제가 그날 밤 약속한 대로 따님 털끝 하나도 건들지 않았습니다. 손도 대지 않고 이렇게 제 지하실에 살려두었잖아요. <laughs> 방치라고 표현할 정도로 수잔 아가씨의 털끝 하나 건들지 않았다고요. <laughs> 알겠어. 난 매년 이렇게 켈드웰 부부와 귀여운 아기 켈드웰에게 그들의 수잔이 잘 지내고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 찾아오는 걸 즐긴다고. 아, 물론 잘 지내진 않지. 그들의 기대를 저버릴 수 없지. 그럼, 그럼 잘 지내면 안 되지.
난 이번 연에도 잊지 않고 다시 그들의 집에 불을 질렀어. 바로 내가 수고스럽게 찍은 수잔의 사진을 하나도 남김없이 불태워버리는 즐거운 의식 말이야. 수잔의 사진은 빠르게 타들어갔고 그들에게서부터 내가 빼앗아간 모든 걸 일깨워 주었지. 다시 한번 말이야. 봐봐. 귀신 따위가 나에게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하지만 그들은 날 이해할 수 있지. 죽음이 고통에서의 해방이라고 생각했나? 이제 시작인걸. 난 안식을 허락하지 않았어. 난 매년 돌아올 거야, 켈두엘 부부. 다음 해에도 기대해. 어. 진정한 공포가 어디서 시작된다고 생각해? 밤마다 들려오는 귀신들의 절규? 머리만 둥둥 떠다니는 귀신? 아니지. 아니고 말고. 진정한 공포는 말이야, 인간의 마음속에서 시작된다니까?